가르치고 배우면서 우리 서로 성장. 나도 좋아해요.
국민연금.
음.
선생님 이제 받아요?
아, 멀었어요!
백 년 되게, 십 년 되게, 일 년 되게, 빵 년 되게.
음. 음. 어. 능소, 다재, 다정, 대대.
능대, 다능, 다강. 해주실 거예요?
아니, 그 영상 어딘지 모르겠어. 핸드폰 바꾸고. 아! <laughs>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는 걸로 찾아는 볼게요.
작년이었어요.
예.
<laughs> 아니, 작년이 아니지.
이렇게 적어, 적어놓으면은 옥인지 뭐 디귿이 뒤집혔는지 잘 몰라요. 정확하게 적어야 돼요. 여덟.
여덟.
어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여기다가
하나, 하나, 둘, 셋, 셋, 넷, 다섯, 여섯,
가로 먼저. 하나, 둘, 안에 거 먼저 해야지. 셋, 넷, 다섯, 여섯.
일곱, 여덟.
그렇지.
하나, 둘,
여기 먼저, 햇님 먼저 가려놓고, 둘, 셋, 일곱, 여덟.
음, 하나, 둘, 셋, 일곱, 여덟. 여덟?
와, 어, 여덟. 잘했어.
여덟?
응, 여덟 맞았어. 이걸 주원이가 순서에 맞게 적을게. 어, 제가 왜 자꾸 주원이라고 그러지?
주원이라뇨. 일곱, 여덟.
그렇지.
선생님, 선생님, 하역은
넷,
넷,
사 다른 뜻이 있어요?
다섯, 분리사.
다섯, 여섯,
일사?
응.
일곱, 여덟.
아, 잘했어.
시조새가 새 조상이에요?
네.
선생님, 교실할 때 교가 뭐라고 해요?
아, <laughs>
가르칠 교요.
가르칠 교, 방실,
응.
실조 새.
교실.
응, 가르칠 교, 방실, 교실.
무슨 땡고이래.
자고 이래.
아, 자, 스스로 자.
응, 응, 잡아서 먹는 거 얼마나 힘들어. 그래서 응.
있을 반대 없을
그렇지. 그럼 여기다가 유무도 적어줄게요. 유무.
선생님 장단.
있고 없고.
사람들은 각자 나름대로의 장단점이 있다 하면 뭐죠?
점이 있죠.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다.
긴 거하고 짧은
어,
일상의 반,
거요?
어.
일.
그렇죠.
선생님 키 큰 것 같아요.
막대기도 먼지 않아요? 헉, 오늘 키 큰 거 같아요? 키 커 봤짠데 이제. <laughs>
아, 진짜 커졌는데? 선생님 아이스크림 줘요.
너 아이스크림 달라고 하려고 지금 칭찬 하나 던진 거 아니야?
아니요.
선생님은 그 칭찬보다 선생님 머리숱 많아 보여가 더 칭찬이야. 알았지? 다음엔 그렇게 부탁해.
네.
<laughs>
날래 용이 그 뿔 다, 아하.
응. 뿔 달린 남자.
몰 집이요. 그 새 둥지?
뭘지? 그냥 새랑 밑에 나무. 새가 나무에 모여 앉아 있어요.
좋아했다.
유용하다 할 때 유가 유, 유가 말미암을 유예요?
응. 쓸모가 있다. 있어. 그냥 쓸모 있어.
아, 있어요. 있는 거 아니었네. 용 써야지. 쓸모 있어. 음식 마, 마셔.
응, 마시고 먹고 음식.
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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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다 그랬죠?
하품 흠자. 노래가 옆에 있는 거, 입 크게 벌리고 있는 거.
선생님은 자꾸 눈치 봐.
내가 눈치를 보는 거야? 너가 눈치를 보는 거야?
선생님, 뭐 하는 거야?
음. 아. 음. 아.
언니도, 언니도 하나 드세요.
셀렉션. 언니는 어른도 아닌데 왜 드시래요?
<laughs>
아, 고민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제주술 다시 써보세요. 날짜가 너무 빨리 가. 어떡해, 시원아.
신기하죠?
음. 언니 열어봐.
나이 들면 원래 다 그러더래요.
딸기.
<laughs> 나이 들면 원래 시간 빨리 간대요.
나이 안 들어서 저희는
시간이 안 가요.
느리게.
시간이 안 가?
네.
네. 그러니까 작아지는 방법 써요.
아.
아. <laughs> 얘가, 얘가 영 점 일 그램 뺏어 먹었어요.
싸. 아싸.
<laughs> 광고.
광고요? 광고 안 들어와, 여기는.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우리만 보잖아.
<laughs> 야, 이, 이거예요?
재물제. 돈 재물 말하는 거예요. 아이 재물. 꾸짖을 책할 때 짓 밑에 지읒 받침.
선생님 축구 좋아해요?
교통시.
음.
어? 선생님 좋냐고 묻니? 왜요?
축구 좋아하냐고.
아.
아, 선생님 좋아해요? 이렇게 들었어? <laughs> 그것도 괜찮고. 나도 좋아해요. 음.
조학 선생님 뭐예요?
밤이.
가르치고 배우면서, 가르치고 배우면서 우리 서로 성장하는 거.
국민연금.
음.
선생님 이제 받아요?
아, 멀었어요!
<laughs> 남, 남, 복녀,
선생님.
음.
남녀, 노소, 남녀, 유별, 남중일색, 능소, 능대, 다재, 다능, 다정, 다감, 대대, 손손.
음. 음. 이 비트 좋아. 이 비트 좋아. 계속 가.
먹고요.
아.
<laughs>
예.
이빨 없지요.
엄청 많은데?
이빨 없어요.
대한,
누구세요? 국적이 어디예요?
<laughs> 대한민국.
네.
동고동락.
음. 너무 신나. 동그동락.
아이, 재밌다.
어. 우는 거 아니지? <laughs>
엥, 재밌다.
이거 어디, 어디 돼지가 한 마리 들어왔어.
동성동본, 동시다발,
응? 응? 하나를 듣고 열을 알아요.
문일지십, 백년대계, 십년대계, 일년대계, 빵년대계.
응. 응? 어.
선생님 아름다운 미자 써갖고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.
연애 아름답다고 들으면 되는 거지? 오케이, thank you very much.
아니요? 아니요?
바,
늙은 지 백 년 됐는데 아름다운 미자를 써갖고 이렇게 된 거라고요.
선생님 늙은 지 백 년 됐는데도 아름다울 미일 거라고 생각하니까 만족. 좋은 말이었다.
아니, 아니, 늙었는데 마법 써가지고 이렇게 된 거래요. <laughs>
해석을 왜 그런 식으로 하시죠? <laughs> 저 그렇게 안 들었는데요. <laughs>
백의 민족, 백전백승, 면춘풍, 사방, 발방, 생로병사, 생면부지,
가보.
음.
십중팔구, 안분, 지족, 안분지족,
응? 응?
언니 왜 사자?
적어볼까?
어불성설, 인명재천, 인사불성, 일심동체,
어. 응? 하루에 세 가지 반성하세요.
일일삼성.
음?
일...
요 스스로자가 뭐뭐로부터라는 뜻이 있는 게 여기 지금 쓰인 거예요.
음. 어, 아까 전에 봤던 것 같다.
옛날로부터. 어.
자고 이래.
응?
자고 났더니 이랬다.
일, 일해야 돼요. 어, 자고 나면 일해야죠.
아니, 자고 났더니 상태가 이래.
아, 상태가 이래.
자수성가, 자유롭게.
자유롭게.
<laughs> 자유자재.
응?
<laughs> 자유롭게.
선생님답게. 이거 선생님 아끼는 것 같아요.
아끼는 거 마음 먹은 지 삼 일.
자수성.
계획 세우고 계획이 틀어지면 또다시 계획 세우는 걸 좋아해. 그래서 계획을 세우려면 일이 틀어져야겠지. 그래서 계획을 안 지켜.
예. 네. 틀어, 일부러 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?
어, 계획 또, 또 만들, 만들려고.
응, 사람은 아니에요.
살아있잖아, 지금. 살아있잖아. <laughs> 건설한 대한으로 길이 보자. 팔도강산 하다가 갑자기 대한민국 애국가를 부르고 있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?
내가 맛있어요.
먹지도, 않, 먹지도 않고 뭘 맛있어.
내필통 행방불명.
가내, 가정, 각인, 각자, 견물, 결사, 경로, 고등, 고등, 고속, 공명, 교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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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학, 부사, 국민, 남남, 남녀, 남녀, 오, 남중, 능소, 다재, 다정, 대대, 대동, 대명, 대서, 대한, 대한,
공업, 교육, 각색, 도생, 생심, 반대. 아, 현친, 학생, 동물, 도로, 정대, 교육, 안전, 교통신호, 상장, 일생, 연금, 잉여, 요소, 유별, 일생, 능대, 다능, 다강, 손손, 단결, 천지, 특, 특필, 독립, <laughs>
형님 만세, 만세.
대한,
대한민국, 동락, 서다,
동고, 동문. 잘한다! 대한독립 무슨 일이야 이거. 대한독립을 갑자기 외치고 있습니다. 한 줄 더 하자.
대한독립,
동생.
형제,
공사, 공사,
어, 동생 공사. 동서.
남북, 남북,
동서. 동서. 하나 더.
동상,
동성. 어, 성 같고 공간 같고 동성.
동성유별, 공격,
동성?
동결, 동성, 아, 동성정본, 다발, 작용, 동부,
뭘 동결시켜? 같아 성이 같아 보니. 그렇지. 동시. 동화. 마이. 만고! 변하지 않아. 만고.
안고, 불변, 만국신호, 장천, 대천, 지심, 상시, 대개, 대군, 대군,
만국. 만리. 명산. 문일. 문전. 백년. 백만. 하나 더 백만. 하나 더 백만.
선생님,
한, 대게, 장자, 서생, 백중, 민족, 백승, 다발, <laughs> 활동, 상생, 참, 문자, 형제, 찬이, 유친, 자전, 우창,
돈 많은 사람 백만, 백면, 백발, 백의, 백전, 밸류, 밸류, 봉사, 불로, 불립, 부모, 불원, 부자, 부전, 북창. <laughs> 누구야, 누구야? 북쪽 창문에 벗이 세 명, 북창.
삼, 사무.
오케이, 잘한다. 쓰레기 갖다 버려.
<laughs> 대한민국 간
쓰레기 갖다 버려. 대한 독립, 대한 독립, 대한 독립.
만세 독립.
유명한 서예 선수 이유리를 봤어요. 채점도 멋들어지게 해놨어요.
뭐야?
시영이도 준비하세요.
네. 나
선생님, 얘 콧물 나와요, 자꾸.
잘 닦아줘요.
하나, 둘. 이거 안 할 뻔했다? 하이라이트 선생님 소세지빵 좋아하는 것.
아니야, 계란이야.
에그 그거?
이게 맞네요.
선생님 번호 엄청 많지.
선생님 그림 그렸어요. <laughs> 응?
뭐 먹어요?
냉면. 다 썼어요, 이름.
어,
언니 찍먹이야, 부먹이야?
언니 찍먹.
나 찍먹.
선생님
선생님, 선생님 부먹이에요, 찍먹이에요?
선생님은 상관없어요.
아니, 쟤들.
선생님은 진짜로 누가 부어놓으면 부어져 있는 거 먹고 찍어 먹으라 그러면 찍어 먹어요.
선생님 다먹이죠?
다 먹이에요.
헤헤. 선생님, 모기가 왜 피를 빨아먹을까요?
왜?
네. 왜 먹을까?
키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.
피를 빨아먹을까?
너 목이 말라서.
알려줘요? 모기. 목이가 아니고 모기 말라서.
아마.
선생님
선생님, 식혜 먹고 싶어요. 이왕이면 식혜 한 개 시켜주세요.
이번 올여름 부채는 다 장미였어.
이거 여기 붙일래요.
안 돼요. 싫어요.
붙이세요.
도와주세요.
주원이 거 위에 붙이세요.
선생님. 됐다. 끝.